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수젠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수젠텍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결국은 상한가 가져갔습니다. 제가 따로 말씀드린 종목 수젠텍 어제 무조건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종가 베팅 하신 분들 수익 기본적으로 30% 넘게 수익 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굉장히 수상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수상하다. 그리고 나서 수상하다고 말씀드린 이후부터 제가 조금 더 개인적으로 자세하게 알아본 결과 지금 직원도 또 추가 모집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내부 정보 기본적으로 IR이 공식적으로 말은 못하지만, 자, 직원을 더 뽑으면서 수급 들어오면서 지금 현재 폐렴 관련된 뉴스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게 단순 폐렴이 아닐 거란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여러 조치들 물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비밀 정보도 제가 전부 싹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왜냐하면 공식적으로 오피셜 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잘못해서 제가 헛소문 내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그런 근거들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왔다. 그렇다면 주식쟁이로서는 무조건 매매를 해봐야 되겠죠. 제가 그런 부분들 말씀 다 드려놨고 30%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다라는 거죠. 자, 지금 폐렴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폐렴이 단순 폐렴이 아니란 소리가 있어요. 왜? 지금 중국 쪽에서 이게 지금 쉽게 안 젖어드는 이유가 조금 불분명하거든요. 원래 좀 많이 돌긴 돌아요. 폐렴이 겨울 때 많이 돌기도 돌고 4에서 5년 정도 주기적으로 가긴 가는데, 자, 이번에는 특히나 최종 폐렴이 있었던 이후부터 지금 코로나 시기에 겹쳐가지고 그 유행 정도라든가 지금 또 새로운 게 나온 게 아니냐 해가지고 지금 물밑에서 굉장히 지금 바쁘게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우리는 어쨌든 그러한 재료들도 재료지만 차트적으로도 보셔야 되잖아요. 제 차트적으로 주식이 더 어떻게 될지, 올라갈지 줄어들지, 그리고 수급이 진짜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 분석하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려보겠다라는 거죠. 자, 바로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시면요. 자, 코로나 때 어마어마했습니다. 무려 얼마까지 갔다? 65,000원까지 갔다. 그런데 지금 불과 6,000원, 7,000원, 8,000원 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거의 10분의 1 토막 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생각보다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왜? 기간이 얼마 안 됐거든요. 아직 이제 2, 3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 여기 관련 분들 꽤 많으신데, 물론 그런 분들 여기 다시 올라왔을 때 정리 많이 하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매물대가 강력하게 있는 건데, 그 이후부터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쭉 계속해서 빠지면서 저점도 계속해서 쭉 빠지고, 자, 그러한데 지금 처음 밑바닥권에 조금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승 한번 지켜보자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일목균형표 구름대는 위에 저항으로 남아있죠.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 이번 12월이 정말 중요할 거예요. 이번 12월 달에 요 20선을 뚫어주고, 자, 여기까지 날아가 줘야 요 구간대를 조금 가볍게 해줘야, 그리고 매물대도 많이 없는 거 보이시죠? 요 구간을 확실하게 채워주고 단계 단계 올라가 줘야 그 위쪽까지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12월, 남은 12월 달에 여기 어떻게 메꿔주는지, 그리고 지지받아준다면 어디까지 지지받아주면서 추가적으로 나갈지 우리가 분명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일봉 차트 보시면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강한 수급은 너무나 모습 좋아 보여요. 하지만 아직도 계속해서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저항대가 상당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 시장에서 분봉을 보시면 싹 다 무시하고 계속 올리고 살짝 내려앉은 다음에 다음부터 또 계속 올렸다는 거죠. 굉장히 인위적이다. 그죠? 작정하고 올렸다라는 건데, 자, 어떤 수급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보시면 개인 쪽 수급에서 밀어붙인 걸로 보이죠? 자, 외인 기관들이 이때다 싶어가지고 팔아제끼고 있는데 사모펀드 마찬가지 이 친구도 팔아제끼고 있어요. 즉 약속된 물량 계획이 있었다. 그리고 위쪽에서 팔아먹을 준비가 됐다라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개인 쪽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던 수급, 자, 개인 창구를 이용해서 세력이 밀어 올린 거죠. 왜? 어떤 추가 뉴스 관련해가 엮으려고 하는 건데 매물대는 우선 조금 얇아지게 하려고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 좋은 수급 있다, 무조건 따라붙어라! 절대 아니죠. 왜냐? 지금 매물대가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한번 내리 꽂으면요, 쉴 새 없이 내리 꽂아요. 자, 이 공간조차도 지금 굉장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적은 돈만 써도 바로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즉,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매수세가 조금만 없으면 밑도 내리 깔 수 있다. 그래서 이러한 수급 너무나 좋지만 추격 매수보다는 눌릴 때 들어가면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먹을 수 있다. 추격 매수해가지고 개박살 나면요, 이런 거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40%. 자, 이러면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릴 때만 들어간다면 반대로 플러스 40%, 플러스 50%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그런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어디에 팔면 좋을지, 그 추가적인 재료 이슈되는 내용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